이백이 번 구와 직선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다. 에이비의 길이가 육일 때 중심에서 L까지의 거리. 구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어, Z 마이너스 삼 제곱 여기까지는 쓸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이 이항하면 플러스 이, 그리고 x에 대한 완전 제곱식 만들 때 플러스 일, 네, 일 더하고 여기 사 더하기 사, 여기 플러스 구, 네, 플러스 구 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우변은 사의 제곱이네요. 중심은 일, 마이너스 이, 삼이고 반지름은 사인 원입니다. 따라서 구가 있고 이렇게 구가 있고 직선 L이 에이비에서 만나는데 그 길이가 육, 원의 중심과 직선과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심과 A를 연결하면 반지름이므로 여기 사, 이 길이는 네, 오비 연결하면은 수직이등분선이죠. 여기는 삼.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어, 오에이치의 길이는 루트 십육 빼기 구, 루트 칠 나오네요. 이백삼 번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음, 이 대 삼을 만족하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부피를 구하라. 어, P는 에이비로부터 거리의 비가 이 대 삼입니다. 사실은 어, 아폴로니우스의 원의 확장이죠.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자취는 평면에서는 원이었고 네, 공간에서는 구가 됩니다. 따라서 그 사실을 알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물론 어, 답지처럼 P의 좌표를 x, y, z라고 두고 푸셔도 좋습니다. 저는 아폴로니우스의 원을 이용해서 풀겠습니다. 에이비의 이 대 삼 내분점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이 대 삼 내분점은 네, 그러면 이 더하기 삼, 오분의 x좌표는 네, 영, 영이니까 영이겠네요. y좌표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그러면 마이너스 육에 삼 곱하기 이 하면 플러스 육인가요? 마찬가지 오분의 네, 영 곱하기 이, 영 곱하기 삼, 영이네요. 아, 영, 영, 영이네요. 이 대 삼 외분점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마이너스 삼, 음, 마이너스 일분의 마찬가지로 영, 영이니까 여기가 영 나오죠. 마이너스 일분의 음, 마이너스 육에 빼기 육 나오네요. 그리고 여긴 영이네요. 그럼 영, 십이, 영 나옵니다. 따라서 이 점을 P, 이 점을 Q라고 한다면 피큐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네, 피큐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다시 말하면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구가 어, 그려집니다. 이때 피큐의 길이는 십이고 반지름은 그러면 오겠네요. 아, 육이겠네요. 부피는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죠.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 네, 칠십이 곱하기 사는 이백팔십팔, 네, 파이입니다. 이백사 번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구가 Z축과 엑스와이 평면에 동시에 접한다. 네, Z좌표가 마이너스네요. Z좌표가 마이너스니까 엑스와이 평면 밑에 그려지겠네요. 음, 엑스와이 평면을 어, 이와 같이 그린다면, 그리고 네, Z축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엑스와이 평면에 동시에 접함으로 동시에 접함으로 구의 Y좌표는 반지름이 삼이므로 중심의 Y좌표는 마이너스 삼인가요? 네, 따라서 중심의 좌표를 에이비씨라고 그랬는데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제곱 플러스 z 플러스 삼의 제곱은 네, 삼의 제곱이겠네요. 음, 엑스와이 평면까지의 거리가 접함으로 이 길이가 곧 반지름이고, 반지름이 삼이니까 엑스와이 평면으로부터 삼으로, 삼만큼 밑으로 내려가면 Z좌표가 마이너스 삼이 되죠. 중심의 Z좌표가 마이너스 삼이므로 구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어, X, 아, Z축과 동시에 접한다 했으므로 중심에서 Z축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삼이 돼야 되죠. Z축까지의 거리는 엑스와이 값이 영일 때입니다. 네, 그러면 중심의 좌표는 A, B, 마이너스 삼이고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하게 선을 그으면 Z축과의 교점은 A, B, 아니 영, 영, 마이너스 삼이겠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삼이 되어야 하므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삼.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구가 되네요.
또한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남으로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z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네, 사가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는 네, 있으나 마나죠. a제곱에 이에이 플러스 일, b제곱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사 하면 아, 여기 삼 남겠네요. 그러면 a제곱 b제곱이 구라고 그랬으므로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육, 네. a 빼기 b가 마이너스 삼 나오네요. 어, 다행히 a 빼기 b 플러스 c를 구하라고 그랬으므로 네, a, b는 각각 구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C는 중심의 z좌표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들을 더하면 답은 마이너스 육입니다. 이백오 번. 네, 구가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면 원이 생긴다고 그랬는데 구가 이렇게 있고 엑스와이 평면이 있어서 네, 만나는 원. 원의 중심의 엑스와이 좌표는 네, 구의 중심의 좌표랑 같죠? 삼, 이, 씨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원의 방, 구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제트 마이너스 씨의 제곱은 반지름 알제곱이 되겠네요. 그런데 지금 엑스와이 평면 위에 원의 반지름이 루트 오라고 그랬네요. 루트 오. 어, 중심의 좌표가 z좌표가 씨라고 그랬으므로 이 길이가, 아, 이 길이가 씨라고 둘 수 있겠죠. 어, 물론 엑스와이 평면 밑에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위에 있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는 반지름이면서 동시에 루트의 네, 씨제곱 마이너스 오인가요? 루트의 씨제곱 마이너스 오. 구의 방정식에서 우변은 반지름 제곱을 써야 하므로 씨제곱 마이너스 오를 쓰면 되겠네요. 이 구는 일, 일, 팔을 지나야 하므로 일, 일, 팔을 대입하면 네, 여기는 사, 일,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씨 플러스 씨제곱은 씨제곱 마이너스 오가 나오네요. 그러면 십육 씨는 네, 오랑 오랑 아, 아니죠. 여기는 마이너스 오죠. 그러면 네, 칠십사인가요? 팔십사인가요? 아, 여기가 플러스네요. 여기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면 네, 이 부분 소거되는 게 맞네요. 그래서 여기가 육십사가 되고 C가 사가 나오네요. C가 사이므로 반지름은 아까 루트에 C제곱 플러스 오라고 그랬네요. 십육 루트 이십일, 루트 이십일입니다. 이백육 번. 음, 네, 와이제트, 와이제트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원. 음, 와이제트 평면과 만날 때는 x에 영을 대입할 때죠. x에 영을 대입하면 음, 여기 사가 생기니까 이항하면은 이십일 나오죠. 그러면 와이제트 평면 위에 반지름이 루트 이십일인 원이 생긴 겁니다, 지금. 그래서 와이제트 평면은 어, 세워져 있지만 편의상 음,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와이제트 평면이 있고 구가 이와 같이 그려질 때 지금 네, 엑스와이 평면 위에 생기는 원은 지금 반지름이 루트 이십일이네요. 이때 음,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원기둥의 밑넓이는 아, 부피를 쓰기를 높이, 아, 밑면, 밑넓이가 이십일 파이고 거기에 높이만 구하면 되죠. 네, 높이는 원의 중심을 어, O라고 했을 때, 아, O라고 하면은 원점과 혼돈의 우려가 있죠. 어, C라고 쓰겠습니다. C. 그러면 네, 이 길이 얼마인가요? 와이제트 평면에 이르는 거리 X값인가요? 중심의 X좌표 네, 이가 되죠. 그리고 이 길이는 루트 이십일이므로 어, 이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데 이 길이는 루트에 루트 이십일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하면 어, 반지름이 오 나오네요. 맞나요? 아, 지금 제가 뻘짓을 했군요. 반지름이 오인 구라고 주어져 있으므로 네, 사실은 다 구했는데 지금 이렇게 원기둥을 세우면 원기둥을 세우면 어, 중심까지의 거리가 이이므로 전체 높이는 그의 두 배인 사가 되겠네요. 네, 사를 대입하면 팔십사 파이가 됩니다. 네, 이백칠 번 음, 구 위의 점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의 최소값을 구하라. 네, 이 값은 음, 사실 점 P에서 원점 O까지의 거리를 의미하죠. 네, 원점이 영, 영, 영일 때, 아, 거리의 루트 값인가요? 네, 루트 값. 오피의 거리를 구해, 구해보면, 어, 실제로 오피의 거리를 구하면 A 빼기 영의 제곱, B 빼기 영의 제곱, C 빼기 영의 제곱 루트잖아요. 어, 거리에, 아, 왜 이럴까요? 거리에, 거리에 루트가 아니고 거리의 제곱이죠. 거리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오피의 거리의 최소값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오피의 길이는 원점 오에서 구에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은 오에서 구의 중심까지의 거리.
거리를 구한 다음에 어, 빼기 반지름 R 하면 되나요? 네, 원점이 있고 구가 있다면 중심까지의 거리는 지금 구의 방정식에서 간단히 하면 네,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제곱 플러스 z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한 다음에 여기 십육, 그 다음에 이십칠, 이를 더 더해준 셈이니까 사십, 사십오를 더 더했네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오에 사십오 더하면 이십인가요? 어, 원점에서 구의 중심 사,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은 이 루트 오입니다. 네, 그러면 그 길이는 루트에 사, 사, 십육, 이십칠 플러스 이 거리에다가 빼기 이 루트 오 제곱하면 되나요? 그러면 루트 사십오, 삼 루트 오에서 네, 이 부분 삼 루트 오죠? 삼 루트 오에서 이 루트 오.